된 건 같다. 안녕하십니까? 또 오랜만에 부릉부릉해서 영상을 켜는데요. 뭐 어저께부터 계속해서 트위터나 뭐 네이버 뉴스나 보면 G20 정상회담에서 문새끼가 사라졌다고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청와대에서 반박 아닌 반박을 하는데 구라를 치고 있죠, 구라를. 그래서 처음에 그 유튜버분이, 한 유튜버분이 그 영상 올린 거에 보면 뭐 15초? 하여튼간에 뭐 그런 정도밖에 참석을 안 하고 나머지는 무슨 인도 총리나 아니면은 푸틴을 만나기 위해서 뭐 그랬다 개소리를 떠는데, 그렇게 1대1 정상회담을 할 것 같으면 G20에서 할 게 아니라 지가 좋아하는 해외 순방놀이를 하면서 하면 되는 건데 굳이 거기까지 가서 그분 말 맞다나 2시간씩이나 기다려가지고 푸틴이랑 정말 15분 동안 <laughs> 정상회담을 하시고 G20이라는 중요한 행사에는 참여도 안 하시고 월도가 따로 없죠. 제가 세상에서 제일 극혐하는 애들이 월도인데 완전히 월도죠, 월도. 사실은 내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우리 하이양 티켓팅이 있어서 웬만하면 좋은 소리, 좋은 것만 보고, 왜냐면 내일 티켓팅을 잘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고 살고 싶었는데, 아베가 그 규제를 한다고 해서, 그죠? 뭐 그 새끼야 뭐 지들 자국 이득이라기보다는 개인 영달을 위해서 이제 그 짓거리를 하는 건데, 솔직히 <laughs> 말해서 욕할 명분이 없어요. 명분이 없어요, 명분이. 우리 입장에서 우리가 피해자이기 때문에 말할 수 있지만 도대체 몇 년 동안 세계 제1위 기업이다 뭐다 개소리 떨어놓고 그럼 핵심 기술 없이 도대체 언제까지 가려고 할 생각이었었고, 그런 식의 정치적 논리 때문에 일본산 불매하겠다. 이게 그래, 불매운동 그거 뭐 동조 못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불매를 하시려면 제대로들 하셔야죠. 여자분들 그 헤어 제품 있잖아요. 그 염색하시는 거, 파마하시는 거, 그거 거의 제품이 제가 알기로는 일본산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 아까 잠깐 탐내서 본 건데 뭐 일본 제품, 그러니까 일본산 차죠. 일본 자동차는 주차하지 못하게 하겠다라는 구란지 주작인지는 모르겠으나 그런 글이 올라왔는데, 그럴 거면 일본산 제품으로 파마를 하고 염색을 한 니머리들부터 먼저 대가리를 밀으셔야죠. 그리고 그게 진짜 진정성이 있으시려면요, 다이소, 그쵸? 미니스톱, 세븐일레븐, 정관장, 올리브영 이런 데 가서 1인 피켓 시위라도 하세요. 그래야 진정성이 있는 거지. 그리고 혹시나 삼성이나 LG폰을 쓰시는 분들은 그 핸드폰을 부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중요 제품, 주요 부품이 일본산인데 그건 왜 쓰시면서 일본산 불매라는 개소리를 떠십니까? 일본산 불매하는 거 그 취지에는 동조하나 그런 식의 불매는 불매도 아니고요. 이건 그냥 혐일이잖아요, 혐일. 우리가 이렇게 나오면 일본 쪽에서는 그쪽에서 살고 있는 그 우리 동포들 있잖아요. 교포들. 그분들은 어떻게 하세요? 옛날 관동 대지진 때처럼 뭐 걔네들이 그 우익단체들 또라이 새끼들이 무슨 짓을 할지도 모르는데 분위기를 왜 이따위로 몰려가십니까? 왜 대단한 애국이라도 하는 것 같습니까? 일본산을 안 쓰면? 삼성 불매도 제대로 하지도 않고, 그쵸? 애경 불매도 하지도 않고, 그럼 뭐 일본산 뭐 자동차만 안 사고 일본 제품만 안 사면 그게 애국입니까? 살인기업인 두 거대 기업들은 내버려 두고 도대체가 니들이 원하는 게 뭐예요? 그냥 문새끼랑 백년 해로 뭐 살고지고 하고 싶은 겁니까? 아, 그럼 하시라니깐요. 무인도 하나 가서 사셔가지고 그 돈 만약에 모으신다면 저는 후원할 의향 있습니다. 무인도 하나 사셔서 문새끼를 왕으로 모시고 니들끼리 사세요. 대다수 정상적인 사람들한테 피해 끼치지 말고. 이승환 씨가 자기한테 끊임없이 악플 달았던 애들, 자기 팬들 모욕했던 애들 지금 고소 시전한다고 얘기 나왔죠?
정말 인실좆되기 바랍니다. 내가 물론 나도 과격하게 글을 씁니다. 하지만 패드립 안 치고요. 적어도 같은 국민이라 생각하는 애들한텐 개 같은 소리에도 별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혼자서 벌레들이네 뭐네 떠들긴 해도 가서 그 사람한테 가서 패드립 치진 않는다고요. 근데 니들은 온라인상에서 온갖 패드립 치고 있죠. 그래놓고서 뭐 문재인 대통령님이라고 안 붙인다고 개소리를 떨고 앉았고 와서, 그쵸? 나한테는 영원히 문재인은 문새끼입니다. 그 새끼가 죽을 때까지. 나라 경제, 정치 솔직히 똥망으로 할 줄 알았는데요. 이 정도까지일 줄은 정말 상상 이상이고요. 누군가가 파란을 일으킨다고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정말 알깨기 같습니다. 알깨기. 이 대한민국이란 전체의 알을 지금 걔가 산산이 지금 부서뜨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걔 혼자만의 작품은 아니겠죠. 그 대가리에서 뭐 그런 원대한 계획이라도 있겠습니까? 그냥 처웃고 다니는 게 다 지 일상인데 그 밑에서 하는 새끼들이 더 문제긴 한데 문 새끼가 정점으로 돼 있으니 어떡하겠습니까? 아, 지금 횡설수설인데 아, 이거 진짜 영상을 찍지라도 않으면 정말 답답해서 한심스럽기도 하고 내가 안 뽑았다 해서 뭐 내 죄가 없어지는 것 같지도 않고 솔직히 진짜 암담하네요. 그냥 다들 현실을 즐기면서 그 현실 이쪽에서만이라도 그냥 행복하게 사시다가 이 나라 망하면 같이 그냥 조용히들 갑시다. 뭐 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